내가 맨날 이렇게 비서 역할을 해야 되겠습니까, 서방님?
아, 이거 촬영을,
아니요, 그냥, 아니, 왜 이런 일을 또 도모를 하십니까?
네.
나 좀 쉬게 좀 해주세요, 정말로.
아, 아, 어, 이거 먹고?
이 뭐고, 이게? 이 뭐고? 매탄 삼 동 삼십칠 통장 후보자 추천서 하고, 또 이 뭐, 자기소개서. 이, 이게 뭔데요? 도대체 뭔 일을 또 벌이는 건데? 남자들은 가만 놔두면 안 돼. 밖에서는 꼭 사고 친다니까.
그래요?
예.
아, 제가 아픈 사연이 있습니다.
무슨 나쁜 소리.
제가 백수 남편으로 생활하고 있는지 지금 오 년째이거든요. 그런데, 음, 우리 그 이쁜 마누라가 고생을 많이 해서 제가 능력은 없고 도와줄 일이 없어서, 아, 노후에 무슨 알바 아닌 알바를 좀 하고 싶어서 통장 후보에 응모했거든요. 근데 이상하게 제게 이게 운이 안 따르는지 지금 통장 삼수생이 됐어요.
음.
<laughs> 이천이십일 년부터 삼 연속 도전했는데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.
아이고.
그것도 이 후보자가 단 둘인데, 저를 포함해 둘인데,
음. 그럼 이번에, 이번 하면 지금 세 번째 도전하는 거예요?
예, 삼수생입니다. 이
어, 그러면 안 되면 말지, 뭐 한다고 또 자꾸 합니까?
만든다고요?
안 되면 말지. 왜 이렇게.
포기는 배추 셀 때만 쓰는 단위 아닌가요?
아.
그런데 어쨌든,
음. 그냥, 그러면 그냥 이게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추천서를 이렇게 해야 됩니까?
아, 신청서는 이미 냈죠. 그 이력서, 자기소개서, 그 다음에 그 뭐 필요한 서류는 이미 제출했고요.
그런데, 네.
근데 제가 세 번이나 응모하면서 느낀 그 제 마, 저 마음 한구석에 그 찝찝한 게 있었거든요.
음. 어, 그게 뭡니까?
아, 이건 내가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니구나.
음.
어떤 벽을 느꼈어요. 근데 그 벽을 어떻게 해소할 수 있을까?
음. 음.
통장이라는 게 특별한 자격이나 기능을 필요로 하는 게 아니거든요.
음.
근데 우리나라에서 최고 권력인 대통령도 오 년 단임제인데, 오 년 단임제인데, 이 하찮은 통장 자리를 벌써 한 사람이 삼 년 이상, 그게 일 년, 임기 일 년, 한 번에 이 년이거든요.
음. 음.
그럼 육 년 이상 장기 집권하는 거예요.
음.
대통령보다 더 오래 하는 거예요.
음.
이번에 또 떨어지면 나는 네 번째 도전해야 되고 이 사람은 팔 년, 거의 십 년 가까이 한다는 얘기인데 이게 아무래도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.
음. 음.
그래서 이거는 좀 뭔가 좀 개선해야 되겠다.
음.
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 당선되고 안 된 걸 떠나서 이 제도 시스템과 이 프로세스 전체적인 제, 법적인 제도적인 장치를 개혁할 필요가 있다.
그러면, 어, 왜, 왜 그, 통장에 떨어지신 거예요? 그 이유가 뭡니까?
그걸 제가 모른다는 거죠. 저는 최선을 다해서 누구보다도 알차게, 그 다음에 저의 살아온 이력과 앞으로의 어떻게 하겠다는 의지와 열정을 담아서 남들과는 차별화된 어, 응모 원서를 제출하고 또 면접 볼 때도 그렇게 어, 어떤 뭐랄까 저만의 색깔을 담아서 열심히 충실을 다해서 했는데 공부도 엄청 많이 하고요.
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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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별다른 이유도 없이 뭐 당락에 결정짓는 그런 기준 절차가 뭔지도 모르지만 아무 연락도 없이 또 떨어져도 아무 연락도 없더라고요.
그러면, 어, 지금 현재 그 통장으로 지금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어떤 조건에 의해서 하고 계시는지 혹시 알고 계십니까?
그건 모르죠. 각 개별적인 사정이고 또 제가 여기 수원에 와서 이 통장협의체라든가 동사무소 어, 행정복지센터 직원들이라든가 그런 그 전체 그 분위기 문화를 모르니까 저는 우직하게 공직생활을 오래 했기 때문에 제가 아, 특별한 결격 사유가 없고 제가 열심히 살아왔다면 이게 충분히 어필되리라고 생각했거든요.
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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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리고 저는 어, 개인적으로도 어, 누구한테도 뒤지지 않는 제 인생을 살아왔는데 그게 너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.
음, 음,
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우리 똘똘한 와이프가 아이디어를 주셨, 주셨거든요.
음, <laughs> 네.
어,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그러면 간접 임명제이지만 직접 추천을 받는 그 간접 임명과 직접 추천제 그 결합을 해가지고 좀 효과를 높여보자 해서 예, 예, 그래서 처음 안 해본 그 추천, 추- 주민 추천서를 지금 만들어서 저희가 한 오백 세대 되는데 거기에 또 협조를 구할 생각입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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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약간의 전략이죠. 음, 음, 음.
그래서 그렇죠.
약간의 투자를 하셨네요, 그래.
그리고 제 의지와 열정을 다시 한번 어필하려고 그리고 제가 마지막 인생의 마지막 봉사의 삶을 살고 싶은데 제가 뭐 다른 건 할 일 없고 공직 경험을 살려서 주민들을 위해서 봉사하고 싶어서 다시 한번 도전하는 겁니다.
음, 음, 음,
그냥 포기하기는 조금 억울하고 조금 아쉽기도 하고 누구 말 맞다나 포기하는 순간 모든 것이 어, 어, 우리가 성취를 할 수가 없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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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포기하지 하지 않으면 언젠가는 인생은 마라톤이잖아요.
음,
아무리 짧아도 어, 길게 보면 어, 그래도 속도가 빠른 것보다 느리게라도 마지막 골인 지점까지 가, 가는 사람이 마라톤을 완주할 수 있듯이 인생도 그런 거라고 생각해요.
음.
그래서 저는 그냥 포기하는 것보다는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도전해보고 이것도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이 돼서
그러면 우리 아파트에 지금 총 몇 세대죠?
음, 오백 세대 정도 됩니다.
오백 세대인데 그 지금 이거를 몇 장씩을 이거 복사를 다 하신 겁니까?
예. 그러니까 음, 두 분이니까 천, 혹 천장을 인쇄한 거죠. 복사한 거죠.
음, 어쨌든 간에, 어, 열심히 노력하시니까 또 주민들을 위해서 봉사하려고 각오도 대단하시고 하시는데, 아, 앞으로 더 발전 있는 그런 통장이 되셔가지고 새로운 그런 모습으로 지역 주민을 위해서 힘써서 노력할 수 있기를 제가 소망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. 아자, 아자, 화이팅!
저, 저도 그렇게 되길 바라고요.
네.
어, 시대가 바뀌고 있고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됩니다.
음, 음, 음,
변화가 필요한 시기입니다. 우리 삼십칠 통에도 어, 저같이 우직한 통장이 나와서 어, 지자체와 어, 주민들 간에 아름다운 그런 공동체 또 협조 문화가 구축됐으면 좋겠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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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
저에게도 일할 기회를 주시기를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
아멘.
네.
승리할 겁니다.
화이팅!
승리, 화이팅!
화이팅!
네.